다음은 조선 후기의 사회 모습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조선 후기죠. 조선 후기의 정치 체제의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비변사를 중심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많은 이제 그 수취 체제가 이제 변화하게 된다. 뭐 대동법, 영정법, 균역법 이런 것들 한번 쭉 한번 떠올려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지배층의 움직임과 관련이 없는 것, 잘못된 거 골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밑에 한번 보시면요. 조선왕조의 통치 질서는 해이해졌습니다. 왜란과 호란을 겪으면서요. 두 차례 전쟁을 겪으면서 상당히 정치 체제가 바뀌는, 그리고 사회 분위기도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양반 사회가 안고 있는 모순이 크게 드러났습니다. 예, 전쟁 났더니 다 도망갔어요, 이 사람들. 아무런 해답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배체제가 동요하는 가운데 농민들의 고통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매우 매우 안습인 농민의 상황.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떤 변화들이 초래되게 되는가? 자, 잘못된 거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가해 보시면요. 공납의 폐단을 시정하고자 대동법을 실시했습니다. 공납의 폐단이다 하면은 여러분께서는 네, 방납의 폐단을 떠올리시면 되겠죠. 그죠? 이 방납의 폐단을 시정하고자 그 특산물을 쌀로 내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세, 이렇게 집집마다 부과하게 하는, 바로 이제 집집마다 부과하게 하는 제도에서 토지세로 바꾸는 대동법을 실시했네요. 맞죠? 그래서 농민의 부담을 완화시켜 주려는 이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나에 보시면요. 영정법이 실시되어 농민들 생활의 안정에 도움이 되었다. 이 영정법 같은 경우에는 토지세를 최저세율로 법적으로 명시를 했었던 제도인데요. 농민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되었느냐? 영정법으로 이제 그 혜택을 받은 사람들은 땅을 많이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예. 내가 땅을 갖고 있는데 이 토지세의 개편이잖아요. 최저세율로 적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민 생활의 안정이라기보다는 기존의 이 그 토지를 갖고 있었던 이런 세력들의 오히려 혜택을 주게 되고, 그리고 이제 농민들 같은 경우에는 토지세와 관련해서 그 외에 이제 그 각종 이제 잡세들이 부과됩니다. 따라서 영정법은 큰 도움을 주지는 못하게 돼요. 자, 다해 보시면요. 비변사가 군사만 아니라 일반 행정까지 담당하였다. 예, 왜란과 호란을 거치면서 기존의 의정부 체제에서 비변사가 최고 권력기구로 이제 등극하게 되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죠. 자, 라에 보시면요. 맞죠? 사림 간의 이해관계로 붕당 정치가 계속되었다. 왜란 이후에 본격적인 붕당 정치가 이제 쭉 전개되게 되죠. 광해군 때 북인 정권, 그리고 이후에 서인과 남인의 연합이었다가 이제 그 이들 간의 다툼이 벌어지게 되는 붕당 정치가 발전하고 변화 변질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마이의 성리학적 지배 질서를 벗어나고자 무슨 소리? 조선은 성리학 국가입니다. 예, 그럴 리가 없죠. 답은 그래서 가다라로 여러분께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옳지 않은 것이죠. 예, 옳지 않은 것이니까 나와 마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이네요. 자, 27번 보겠습니다. 조선 후기에는 사회 변화에 따라서 여러 정책도 변화하였습니다. 자, 실시된 시기를 기준으로 옳게 나열한 것을 한번 골라봅시다. 자, 일단 가에 보시면요. 풍흉에 관계없이 1결당 4두로 고정시켰습니다. 최저세율로 고정시킨 이 토지제도. 예, 영정법, 우리 앞서 문제에서 봤습니다. 바로 인조 때 실시됐었던 수취체제 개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에 보시면요. 이원익의 주장으로 선혜청을 설치하고 대동법을 경기도에서 처음 실시하였다. 물론 시범 실시하게 되죠. 처음에. 이게 완전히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데는 100여 년의 시간이 걸리게 되죠. 어찌됐건 처음 실시했었던 당시 광해군 때 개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다해 보시면은 양역 변통론을 절충하여 군역의 전세화를 시도한 균역법을 실시하였다. 각각 전세와, 그죠? 공납, 그리고 군역의 개편이죠. 자, 이거는 영조 때의 개편이고요. 이 균역법이 바로 뭡니까? 예, 군포 부담을 반으로 줄여줬었던 그 수취체제의 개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라에 보시면은 유기전을 제외한 나머지 시전에 금난전권을 철폐하였습니다. 금난전권을 철폐하는 것을 우리가 통공이라 하고 신해년에 있어서 신해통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상횡이를 지원하는 이 정부의 정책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대표적인 정조의 정책, 업적입니다. 마에 보시면요. 정부는 별장의 감독 아래 사채를 전환하고 세금을 받는 설점수세제를 운영하였다라고 나오는데요. 요거 이제 효종 때 있었던 일입니다. 자, 따라서 이 왕들의 이 순서, 여러분들 이 조선시대 왕들 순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태종, 태세, 문단세, 온 국민이 다 알고 있는. <laughs> 예. 그 다음 뭡니까? 예성, 연중, 인명선, 광인, 효연, 숙경영, 정순, 원철, 고순. 이렇게 가시죠. 네. 예. 쭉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그러면은 순서대로 나열하면은 5번으로 여러분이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8번 문제 한번 가볼게요. 가와 나의 대표적인 그 역사 체계, 그 내용이 지금 사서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가를 보시면요. 삼국사기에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고려가 신라를 계승하였다라고 나옵니다. 계승하였다. 이른바 정통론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정통론. 이 정통론, 우리나라의 정통이 무엇이냐. 이 단군에서 시작하여 기자, 그리고 마한에서 신라를 거쳐 고려까지 이어지는 이 정통론을 이야기했었던 당시 조선 후기의 대표적인 역사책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바로 안정복의 동사 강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거 부여씨가 여기 딱 보면 아셔야 돼요. 예, 공부하셨으면. 볼 게 뭐 있습니까? 공부하셨다면요. 혹시 안 하셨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면요. 부여씨가 망하고 고씨가 망한 다음에 김씨가 발해 얘기가 나오죠. 남북국 얘기 나옵니다. 예, 남북국 발해 역사를 연구하자라는 대표적인 역사책이 바로 유득공의 발해고죠. 발해고. 매우 매우 중요한 역사책입니다. 그죠? 조선 후기에 편찬됐는데 이 발해, 우리의 독자적인 이런 역사 그 위치를 강조할 때 주로 소개되는 책입니다. 자, 따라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답은 그래서 2번으로 가주시면 되겠죠. 자, 29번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조선 후기 상품 화폐 경제가 발달하면서 나타난 변화 양상입니다. 자, 잘못된 거 골라주시는 거예요. 잘못된 거. 보기에서 골라보시면요. 일단 가보시면요. 조선 후기에 많은 경제적인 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경제 발전하게 되고, 그리고 이 지주와 소작제가 일반화되게 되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죠. 자, 가 보기 보시면요. 양반은 양반과 지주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많은 착취를 시도한 건 맞아요. 그런데 소작료와 그 밖의 부담을 마음대로 강요할 수 있었다? 물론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강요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소작농에게 소작권이라는 권한도 있어요. 따라서 이건 이제 틀립니다. 예. 그래서 지주와 소작농 간의 계약을 맺는 지주 소작제가 정착되게 되는 시기가 바로 조선 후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에 보시면요. 소작인의 소작권을 인정하고 바로 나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소작료도 낮추거나 일정액으로 정하는 추세가 나타났다. 맞습니다. 자, 다에 보시면은 보리 농사는 대체로 소작료의 수취 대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논을 밭으로 바꾸는 현상이 활발하였다. 이게 바로 조선 후기에 나타난 대표적인 밭으로 바꾸는, 그래서 이제 농업의 논의 생산량도 증대되지만 밭으로 바꾸는 현상도 나타나게 된 이유가 바로 다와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라의 지주전호제가 지주와 전호 사이의 신분제 관계보다 경제적 관계로 변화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와 관련한 제도가 또 뭐 있습니까? 예. 소작농 간에 이제 계약을 맺는 과정에서, 예. 기존의 어때요? 비율로 했었던 정률지대에서 예, 일정액만 지불하고 나머지가 소작농이 가져가는 정액지대인 뭐죠? 도조법으로 변화하게 되는 이런 모습도 나타나게 되죠. 경제적 관계입니다. 예, 기존의 신분 관계가 아닌 경제적 관계로, 예, 경제가 그만큼 상당히 중요하고 양반들도 소작인들도 이제 돈맛을 알게 되는 거죠. 맞죠? 마에 보시면요. 현물지대에서 화폐지대로 바뀌면서 양반 지주들에게 크게 유리하였다. 예, 양반 지주가 받습니다. 기존에는 현물을 받아요. 그러다가 이제 화폐경제, 상품 화폐경제가 발달하게 되면서 화폐로 이 지대, 땅을 빌려준 대가를 이제 수취하게 됩니다. 양반들이 유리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요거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상품 화폐경제, 화폐경제가 발달할수록 시중에 화폐는 늘어나면서 물가는 점점 점점 조금씩 오르게 될 거예요. 물가가 이렇게 오르다 보면은 예, 기존에 있었던 그 가치가 이제 서서히 하락하게 돼요. 이 상품의 이 가치가 하락하게 돼요. 그래서 화폐로 내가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화폐로 1,000원짜리가 있고요. 1,000원어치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물건이 있어요. 그런데 물가가 오릅니다. 물가가 오르는데 내가 만약에 이 물건을 그냥 가지고 있다면은 1,000원에 맞춰서 가치가 오를 거예요. 그죠? 현물로 받았다면은. 근데 1,000원 받았어요. 근데 물가가 폭등합니다. 두 배로 올랐어요. 그러면은 1,000원이 가치가 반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화폐시대로 바뀌면서 양반 지주들에게 오히려 불리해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주는 불리하고 오히려 소작인에게 유리한 이런 모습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가와 옳지 않은 것이니까 마로 여러분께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